안녕하십니까, 엑셀도사입니다. 어, 로또 제팔백이십이 회를 위한 첫 번째 분석, 어, 시작하겠습니다. 아, 데이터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건 전체적으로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팔백이십일 회 음, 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구 번, 사십사 번, 보너스볼 십육 번, 그렇게 해서 합이 백이십삼, 백이십 구간이 되겠고요. 홀짝은 삼 대 삼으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 고저도 역시 삼 대 삼으로 나왔습니다. 구간도 볼 때에 첫 번째 구간 한 개, 두 번째 구간 두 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구간 각각 한 개씩, 그렇게 해서 음, 일 대 이 대 일 대 일, 일 대 일의 예, 그런 그, 그 구간 패턴으로, 어, 되게, 패턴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때에 십이와 십삼이 연속된 숫자라는 것 외에는 아, 특별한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구간도 백이십 구간이고 홀짝도 삼 대 삼이고 고저도 삼 대 삼이고 구간도 고르게 쭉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번 주, 이번 주는 음, 어렵지 않은, 어, 어렵지 않은, 음, 평범한 그런 조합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월수는 지난번에 이월수가, 이월수는 없습니다. 어, 그리고 장기 미출수의 출현은 이십사가 출현을, 어, 했습니다. 열여덟 번을 쉬고 출현을 했습니다. 다음 장기 미출수로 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가, 아, 열여덟 번을 쉬었습니다. 열여덟 번 쉬고 나오, 이제 이번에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음, 지금은 이제 여기서 이십사가 빠지고 여기는 새롭게 팔이 열 번을, 예, 기록을 하면서 이렇게, 어, 장기 미출수 대열에 끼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미출수, 예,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장기 미출수 제일 오랫동안 안 나온 것은 칠 번, 스물일곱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이 사 번입니다. 스물한 번. 그리고 이십 번은 열다섯 번, 삼십칠 번 열다섯 번, 삼십이 번 열세 번, 사십일 번 열세 번, 그리고 육 번이 열두 번, 그리고 이십삼이 열두 번, 오가 열한 번, 팔이 열 번, 이렇게, 어, 오랫동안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합계입니다. 합계 최근 이십 회 볼 때에, 어, 백이십 구간에서 하나가, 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하나가 줄었겠죠. 그렇게 해서, 음, 지금 현재 백십 구간, 백이십 구간, 그리고 백사십 구간이, 어, 똑같이 세 번으로 해서, 어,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 삼십 회입니다. 어, 백이십 구간에서 하나가 늘고 백사십, 백삼십 구간에서 하나가 줄었습니다. 그래서 백십 구간이 가장 많이, 예, 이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합계 최근 오십 회입니다. 백 구간에서 하나가 줄고 백이십 구간에서 하나가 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백이십 구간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 백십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 백 회입니다. 최근 백 회 볼 때에 백이십 구간에서 하나가 늘어났고, 그리고 여기서 보이지 않는 구간에서 하나가 줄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여기 현재 백십 구간과 백삼십 구간이 열세 번으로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이 백이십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홀짝 패턴입니다. 삼 대 삼에서 하나가 늘고 사 대 이에서 하나가 줄었습니다. 최근 이십 회입니다. 그렇게 해서 삼 대 삼 구간이 가장 많이, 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홀짝 패턴 최근 삼십 회입니다. 이 대 사에서 하나가 줄고 삼 대 삼에서 하나가 늘었습니다. 그래서 삼 대 삼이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이 이 대 사와 사 대 이가 되겠습니다. 홀짝 패턴 최근 오십 회입니다. 어, 삼 대 삼 구간에서 하나가 늘고 하나가 줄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삼 대 삼 구간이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열여섯 번으로. 그 다음이 사 대 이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홀짝 패턴 최근 백 회입니다. 삼 대 삼 구간에서 하나가 늘고 사 대 이 구간에서 하나가 줄었습니다. 그래서 삼 대 삼 구간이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저입니다. 고저 최근 이십 회 어, 삼 대 삼 구간에서 하나가 늘고 오 대 일 구간에서 하나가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 대 사와 삼 대 삼 구간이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고저 패턴 최근 삼십 회입니다. 어, 삼 대 삼 구간에서 하나가 늘고 한, 삼 대 삼 구간에서 하나가 줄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대 사와 삼 대 삼 구간이 아홉 번으로 제일 많고, 그 다음이 사 대 이 구간에서 여덟 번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저 패턴 최근 오십 회입니다. 일 대 오에서 하나가 줄고 삼 대 삼에서 하나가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 대 사가 열여덟 번으로 제일 많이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이 삼 대 삼 구간이 되겠습니다. 고저 패턴 최근 백 회입니다.
자, 볼 때에 음, 삼 대 삼 구간에서 하나가 늘고 오 대 일 구간에서 하나가 줄었습니다. 그래서 삼 대 삼 구간이 현재까지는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이 이 대 사 구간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구간입니다. 자, 구간은 음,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볼 때에 두 번째 구간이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계속 변하지 않습니다. 그죠? 지난번에도 계속 이제 두 번째 구간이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현재도, 그죠? 예, 예, 그래서 여기서 여기가 사십일 번이죠. 어, 최근 삼십 회, 여기도 사십일 번으로 제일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최근 오십 회, 최근 백 회입니다. 역시 두 번째 구간입니다. 제일 많이 나타나고 있고, 최근 백 회도 여기 두 번째 구간이 가장 많이 나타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차이가 현저하게 납니다. 차이가 현저하게 나죠. 예, 그래서 두 번째 구간 십에서 십팔까지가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다. 음, 그렇게 출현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분석 데이터 출현 분포입니다. 출현 분포. 음, 최근 십 주 동안의 출현 분포가 되겠습니다. 주황색은 스무 번 이상 이렇게 나타, 이거 오랫동안 나타나지 않는, 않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점으로 된 것은 지난번, 이번에 당첨번호입니다. 당번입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쭉 한번 숫자들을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최근 십 주 이십삼에서 사십오까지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볼 때에 어, 열, 열 번을 넘은 것들이 좀 보이죠. 어, 열다섯 번씩 쉬고 있는 것도 있네요. 삼십칠 번 앞을 볼까요? 앞을 볼 때에 지금 현재 칠 번이 가장 많이 쉬고 있습니다. 스물일곱 번, 그리고 사 번이 스물한 번으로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에 열다섯 번이 그 다음인데 이건 이십 번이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열세 번짜리 있고 열두 번짜리 있습니다. 열다섯 번짜리 있고 열세 번짜리 있습니다. 자, 출현 분포, 최근 이십오 주 동안의 출현 분포, 어, 이, 이 패턴을 한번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넘어갑니다. 지난주 분석가 제공 예상수 팔백이십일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로또 수동님이 세 수, 삼 수가 맞았고, 엑셀도사 제가 두 수가 맞았습니다. 레인보우님 세 수가 맞았습니다. 그리고 로또 사냥꾼님 세 수가 맞았습니다. 자, 볼 때에 그래서 역시 그래서, 어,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이, 이, 그, 이분들이 몇 개를 맞췄다, 몇 개를 맞췄다 중요하지만은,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기 있는 번호들입니다. 번호들. 여러분들이 이것을 잘 보시고 여러분들의 분석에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백이십일 회 당첨자입니다. 최 여사님, 아, 사 등 다섯 개, 오 등 스물세 개 당첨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저에게 번호, 번호를 구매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열한, 그 중에서 그 스물두 분이 계신데 그 중에서 열한 분이 오 등을 걸렸는데 총 개수는 사십네 개가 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당첨되신 분들 좀 알려주십시오. 요즘은, 어, 모두가 다 당첨이 안 되시는 건 아닐 텐데 저 모두가 다 일 등 걸리셨는지 당첨 소식을 안 걸, 안, 말씀을 안 해주시네요. 그래서 당첨되셨을 때는 같이 공유하셔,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올라가는 분석과 동영상들 꼭 보시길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한 주 행복하시고, 어, 또 좋은 결과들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분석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